예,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 이백구십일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가라사대 내가 은혜 베풀 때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가 이 직책이 훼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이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곤란과 매맞음과 갇힘과 요란한 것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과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어 의의 병기로 좌우하고 영광과 욕됨으로 말미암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말미암으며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아멘. 아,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보면은 예, 하나님의 은혜가 이 세상이 요구하는 지금 기록한 예, 삼 절부터 십 절까지 모든 말씀이 우리에게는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러나 이 모든 것을 가진 자인 것입니다.
아멘.
종합해서 하자면은 종합해서. 그래서 이 모든 것에서 마치 없는 것 같은 것, 뭐 멸시받는 것 같은 것, 뭐 이런 모든 것에서 이제 우리가 전혀 개의치 않고 이 세상에 가난한 자, 죄인, 뭐 괴수 이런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말씀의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요 주님과 동행하는 자로서 우리가 의의 병기, 예.
이제는 내가 아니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뜻이, 그리스도의 모든 사랑이 우리 안에 살아서 역사하는 이 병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니라. 우리가 여기까지 확신을 갖기에는 시간이 좀 걸리고 말씀이 어느 정도 들어가야죠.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좋은 것까지는 알아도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지금 살고 동행하시고 먹고 자고 음식은 내가 먹지만, 그렇지만 이 모든 것이 진실로 이제 눈으로 본 바요, 귀로 들은 바요, 손으로 주목하고 만진 바가 예, 되면은 절대로 그 다음에는 흔들리지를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예. 우리는 다 정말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내 안에 오신 말씀이 예수라는 걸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예.
아멘.
그러면은 못할 일이 없어요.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하게 하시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예, 이런 사람은 이렇게 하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이 그날의 이사야서를 묵상하면 이사야에게 한 것이요, 이제는 내게 한 것이요, 또 그리스도 함께 한 것이요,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아멘.
그래서 이사야서에 마, 말씀하시기를, 우리에게 들리기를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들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라 하시니라. 그러면서 주 여호와께서 내게 귀를 열으셨으므로 내가 나로 곤핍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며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시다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그러니 이 세상에 어떤 학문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께 이사에게 하는 그 지혜와 지식과 명철이 더 높을 수가 있겠습니까?
주여.
아셨죠? 성령의 날선 검, 좌우의 날선 검보다 더 예리한 하나님의 말씀의 음성이 우리에게 곤핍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며 아침마다 깨우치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아침에 해가 뜨는 아침이 아니고 우리 마음이 정말로 깨어서 기도할 때가 아침이에요. 왜? 해가 뜨니까.
아멘.
비유예요. 해가 뜨니까 예수 그리스도 내게 오신 그 얼굴빛을 나타내시니까 내 이 영혼의 귀를 열으시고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주 여호와께서 나의 길을 열으셨으므로 내가 거역지도 아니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에게 내 뺨을 맡기며 또 내 수염을 뽑는 자에게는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고 또 내 등을 때리는 자에게 등을 맡기고 모든 것을 이렇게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그것을 다 맡기는 것입니다. 권세를 부리지 않고 권세를 쓰지 않고 우리는 예수와 동행해서 희생을 하러 왔다고 말하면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곧 희생이요 나를 부인하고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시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의 성품과 예수님의 그 마음과 모든 걸 본받아서 따라가는 것입니다.
아멘.
주의 내 안에 계신 말씀이 예수님이 내 발의 등이요 길의 빛이냐 해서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나의 수염을 빻는 자는 뺨을 맡기고 침뱉음을 피하려고 얼굴을 절대 가리지 않습니다. 왜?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 그 사랑과 믿음과 예, 그 모든 하나님 예수님의 참음을 우리가 같이 함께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은즉 내가 수치를 당치 아니할 줄 아노라. 절대로 수치를 당하지 않습니다. 예. 하나님의 결국 하나님이 신원하시고 인도하시고 우리를 의의 병기로 좌우하시기 위해서 쓰시기 위해서 만들으셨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는 수치를 당치 않게 하십니다. 그래서 어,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올 자가. 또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하나님이 항상 나를 도우심으로 나를 정죄할 자 누구냐? 의롭다 하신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 누구냐? 아무도 없어요. 그래도 우리는 변론하고 다투고 분쟁하지를 않습니다.
아멘.
왜? 전지전능을 하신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실 걸 믿고 알기 때문에 네, 절대로 오래 참음, 즉 예수님과 동일하게 우리도 모든 사람을 다해 오래 참음으로 그 영혼이 행여나 돌아올까, 그 영혼이 혹시 나를 보고라도 지금 말씀은 모르니까 행여나 정말 감동을 받아서 언젠가 하나님이 깨우쳐 주시고 인도해서 그 영혼을 죽은 자 중에서 살게 하실 거를 생각하면서 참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주여.
그러므로 오늘 저기 삼, 삼 절에 삼 절의 말씀에 내가 은혜 베풀 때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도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하는데 이거 에, 이사야 사십구 장을 들어서 말씀하셨는데 우리 여기를 한번 같이 상고해 보시죠. 이사야 예. 예. 팔 절부터요. 팔 절부터 그러니까는 천이십팔 페이지입니다. 천이십팔 페이지. 함께 봉독하시겠어요? 여호와께서 또 가라사대 어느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로 백성의 언약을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로 황무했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케 하리라. 여기까지 우선 이거는 이 황무했던 땅이 뭐냐면은 이 모든 말씀이 이 백성들이 여기서 두 절 저기서 세 절 뽑아서 나머지는 밟아버렸어요. 그래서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로 망하는도다. 그래서 그 성경은 여기서 몇 절 저기서 보면 억지로 풀게 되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 들어가니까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그래서 이 모든 말씀이 지금 신구약이 다 황폐해졌어요. 그래서 이때쯤에 하나님께서 사이사이 예, 이렇게 말씀을 암송해서 두루마리 전체를 암송해서 한 사람이 이걸 다 한다면 하나님이 되죠. 그게 아니고 이렇게 각자 지체를 나눠줘가지고 우리에게 먹여주십니다. 그래서 그 땅이 황폐해졌지만 기업으로 상속해 이 황폐했던 땅을 우리에게 먹여주시고 이것이 우리 부모가 주신 예, 유산, 유산이면 이렇게 써서 주고 녹음해서 주고 그러죠. 예. 근데 그것처럼 이걸 우리에게 유산으로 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이걸 기업이에요, 우리가. 그래서 많은 백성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서, 그렇지만 많이 오지를 않아요. 그거를 그 죽은 영혼을 살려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천국의 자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가 돼서 하늘의 기업이요 아들들이 되게 하는데 우리가 일찍이 불리운 일꾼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녀이고요. 그 다음부터요. 내가 잡혀있는 자에게 이르기를 나오라 하며 흑암 중에 있는 자에게 나타나라 하리라. 그들이 길에서 먹겠고 모든 자손에도 그들의 풀밭이 쓴 것인즉. 우리가 지금까지 먹고 마셨어요. 우리 이 말씀이 하나님의 허락한 이십삼 편에 뭐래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가 바로 이 말씀이에요. 우리를 이 말씀으로 인도해서 먹게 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푸른 초장과 생수의 강물을 맞게 마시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자가 그들을 이끌되 샘물 근원으로 인도할 것임이니라. 내가 나의 모든 산을 길로 삼고 나의 대로를 두드리니 혹자는 원방에서 혹자는 북방과 서방에서 혹자는 신림 땅에서 오리라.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가 그 백성을 위로하였은즉 그 고난당한 자를 긍휼히 여길 것임이니라. 복음을 위하여 일하다가 고난당한 자들을 긍휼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암송하고 묵상한 자들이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우리 지금 우리 현 상황이 그렇잖아요. 음, 어, 우리를 버리셨다 하였거니와 이것이 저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라고 보시자고 한 거예요. 상보에 보세요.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이 세상의 부모는 힘들면은 뭐 남편하고 이혼하게 되면 자기 자식을, 자기 태에서 난 자식을 버리고 갈 수도 있어요. 간 사람도 더러더러 있죠. 근데 그들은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왜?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십육 장 내가 너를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네 자녀들은 속히 돌아오고 너를 헐며 너를 황폐케 하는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모여 다 내게로 오느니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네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로 장식을 삼아 몸에 차며 뛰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대저 네 정박하고 적막한 곳들과 파멸을 당했던 땅이 이제는 거민이 많음으로 죽게 될 것이며 너를 삼켰던 자들은 멀리 떠날 것이니라. 이 말씀을 삼켜버린 자들, 우리를 삼키려는 자들은 멀리 떠날 것이니라. 고난 중에 낳은 자녀가 후일에 내게 말하기를 이곳이 우리에게 좁으니 넓혀서 우리로 거처하게 하리니. 이제 우리의 모든 산업과 우리의 하나님 나라의 일과 우리 지금도 우리는 지금도 넓죠. 근데 이제 그런데 이제 수가 더 하나님 보내신다는 거예요. 그때 내 심중에 이르기를 누가 나를 위하여 이 무리를 낳았는고 나는 자녀를 잃고 외로워졌으며 사로잡혔으며 유리하였거늘 이 무리를 누가 양육하였는고 나는 홀로 되었거늘 이 무리는 어디서 생겼는고 하리라. 나 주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열방을 향하여 나를 손을 들고 민족들을 향하여 나의 기호를 세울 것이라. 그들이 네 아들들을 품에 안고 네 딸들을 어깨에 메고 올 것이며.
내 아들들을 품에 안고 내 딸들을 어깨에 메고 올 것이며 열왕의
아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무리가 우리가 전도한다 해서 금방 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시간이 흐르고 외로움과 적막함이 우리 안에 흐르고도 그 끝까지 인내하는 자. 그래서 지금 전날에 함께 우리가 정말 기쁨과 감사로 함께 예배드리고 말씀을 정말 많이 먹었는데도 떠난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 우리의 눈물과 우리 뼈가 녹는 것처럼 아파하고 사랑하고, 예, 또 그들의 슬픔이 나의 슬픔이요 여러분의 슬픔이요 그렇게 해왔는데 지금 떠났지만 간들이 다 돌아온다고 그랬어요. 예, 돌아올 때는 돌아옵니다. 찬송가에도 있죠. 예. 그래서 이 모든 일이 될 때까지 우리는 또 전도하는 사람을 향해서 그 썩는 밀알되고 또 지나간 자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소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섬기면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는 의의 병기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에 예매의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오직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우리가 나는 복받기 위해서 왔어요 하면은 아직 기복신앙이라고 그래요. 어린아이 신앙. 예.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사 본을 끼쳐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 저는 죄를 범치 아니하시고 그 입에 궤사도 없으시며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실 하나님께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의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나왔죠. 그 모든 일을 우리가 의의 병기가 돼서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요, 예수님의 그 남은 뜻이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그런데 이 지구상의 많은 사람들이 주여 주하는 자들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은 다 알아요. 삼 장 십육 절이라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근데 그 믿는 게 뭔지를 몰라요. 주여 주여하고 교회 가서 목사님 설교 듣고 아멘하고 또 다른 예배 시간에 잘 참석하면 나는 예수를 믿은 거예요. 아니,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라고, 말씀을 절수로 하지 말라고 여기저기 다 나왔습니다. 두루마리를 빠는 자들이 복이 있다. 근데 이, 이 믿는 것은 말씀이 예수라는 걸 믿어서 절로 빼거나 더하지 않고 믿는 것이고, 예, 길이에요. 베드로 전서 이 장 구 절부터 끝까지 보면 확실하게 이 길이라는, 이, 아, 이게 길이구나. 조금만 지혜가 있어도 알아먹을 수 있습니다. 너희로 그 길을 자체를 따라오게 하기 위해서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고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하며. 내가 전도하는 사람의 죄악을 인해서 내가 상해야 돼. 그 사람이 나를 찢기고 뺨을 쳐도, 아까 이사야서 그가 내 뺨을 칠 때 뺨을 돌리지 않고 때리라고 맡기고, 이것이 길이에요. 의의 병기가 한 가야 할 길이고, 이것이 진리를 우리가 읊조리면서 우리 마음에 찬양하면서 가는 길이에요. 또 생명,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이 내 안에 생명으로 보존돼서 하나님이 부끄럽지 않게 하는 우리의 길인 것을 생각합니다.
아멘.
아셨죠? 예. 저기 본문 말씀 한번 다시 묵상하겠습니다. 어, 일 절부터 십 절까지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가라사대 내가 은혜 베풀 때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보라,
구원의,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가 이 지체의 훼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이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곤란과 매맞음과 갇힘과 요란한 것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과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어 의의 병기로 좌우하고 영광과 욕됨으로 말미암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말미암으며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하신대. 그러므로 내가 산 것은 내가 아니요 오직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우리도 바울과 똑같이 베드로와 요한과 똑같이 예수님이 우리 안에 사셔서 그들이 그 모든 말씀을 받아서 한 것이지. 예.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하나님이 친히 말씀을 먹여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의 자취를 따라가는 제이의 제삼의 예수들이 되게 하라고 아셨죠?
주여 아멘. 아멘.
예. 전에는 예수님을 듣기만 해서 이제는 내가 눈으로 본 바요. 어떻게? 내 심령의 눈으로 내 안에 오신 그리스도를 본 바요. 또 손으로 만진 바요. 예. 직접 우리가 목격했고 또 학자의 혀를 내게 주사 아침마다 깨우치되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신다. 왜? 내 안에 예수께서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그렇게 가르치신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사람이 아무도 그 사람의 내가 전도한 영혼을 내가 살릴 수 없어요. 학자같이 알아듣게 할 수도 없어요. 다만 어느 정도 도움은 주는 것입니다. 잡채를 뽑아주기도 하고 물을 주기도 하고 우리는 거기까지입니다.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릴 듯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면 거기까지인 것입니다. 아셨죠? 우리 모두 어, 하나님 앞에 정말로 감사함을 가지고 이 시대에 나는 예수님의 빛이다. 나는 예수님의 병기다. 내 몸은 이제 내 것이 아니요 내 부모의 것도 아니요, 예, 오직 내 하나님 아버지의 것이다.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자다 하는 긍지를 가지고 정말 썩는 밀알 되어서 될 수 있으면 더 많은 영혼을 하나님 앞으로 이끄시길 바랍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이러므로 너희가 정말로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와 이 시대를 구원하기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육에 더한 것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또한 이 시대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너희가 악한 날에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열심히 묵상과 기도를 드려서 너희 안에 있는 말씀이 불릴 듯하게 함으로 악한 자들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너희 말씀이 잘 나가는 활처럼 불에 붙은 활처럼 그들의 심장에는 악의 권세를 꿰뚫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을 가져서 무시로 성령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가기를 항상 힘씀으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더욱더 귀한 일꾼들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독촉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이여, 이 무익한 종 첫사랑을 불릴 듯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멘.